안녕하세요. 지산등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지식산업센터는 에이스하이테크시티 범계입니다. 인테리어를 하지 않은 기본 유닛으로 임대가 나왔고요. 문을 열자마자 군더더기 하나 없는 탁 트임이 느껴지는데요. 이면 창문으로 들어오는 밝은 채광과 시원한 개방감이 바로 느껴지는 호실입니다. 지식산업센터의 코너 호실은 실입주하시는 경향이 많아서 임대로 나오는 경우가 흔하지 않은데요. 이렇게 기본 유닛으로 임대가 나온 아주 귀한 임차 물건입니다. 인테리어를 하였다면 업무 공간의 용도에 따라서 선택폭이 작겠지만 기본 유닛으로 임대가 나왔기 때문에 임차 기업의 용도에 맞게 다양한 선택폭이 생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코너 호실의 장점은 관리비가 저렴하다는 것인데요. 분양 면적 기준으로 기본 관리비가 부과되기 때문에 사용 면적 대비 저렴한 기본 관리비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이스하이테크시티 범계는 2021년 준공된 신축이고요. 지하철 4호선 범계역과 1호선 명학역이 도보 이용 가능한 더블 역세권입니다. 보증금 2천만 원, 임대료 130만 원입니다. 에이스하이테크시티 범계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매 및 임대 물건이 있고 지식산업센터 분양에서 임대까지 에이스 범계 부동산이 함께합니다. 에이스 범계에서 하시는 사업마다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